히브리서 십일 장. 히브리서 십일 장 같이 십일 장 구 절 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. 믿음으로 저가 외방에 있는 것 같이 약속하신 땅에 우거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으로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. 자, 믿음으로 저가 외방에 있는 것 같이 약속하신 땅에 우거하여 자, 장막에 거하였으니, 여기 장막에 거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브라함은 삼백십팔 명의 싸움에 나가서 싸움을 아주 잘 치를 수 있는 용사, 군인을 데리고 있었던 사람인데 집을 지으려고 하면 왜 못 지었겠어요? 집을 지으려고 하면 쉬운 일이었을 겁니다. 그런데 아브라함은 자기의 생애 속에 집에 거하지 않고 장막에 거했다는 겁니다. 장막은 텐트잖아요. 쉽게 이동할 수 있는 것이 장막입니다. 왜 그랬냐? 이유가 십 절에 나오기를 이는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. 성은 위에 있는 거잖아요. 그 위에 있는 천성을 바랐기 때문에 땅에서는 집을 안 짓고 텐트 속에 살았다는 겁니다. 자, 어떤 분은 그래요. 아, 그 시대는 족장 시대니까 그렇죠. 아브라함이 나온 갈대아 우르는요, 팔만 명이 살았던 큰 도시였습니다. 아브라함은 집에 편안한 가운데 살았던 사람이에요. 그 아브라함이 집에 단단한 든든하게 세워진 그 집에 살았던 사람이 가나안 땅에 와서는요, 집을 한 번도 지을 생각을 안 하고 장막에 거했어요. 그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진짜 위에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. 그리고 이 세상은 나그네 길이라는 것을 정말 마음에 염두에 둔 거예요. 그래서 십삼 절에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, 약속을 못 받았다는 건 약속을 받았지만 약속이 이루어지는 건 못 봤다 그 말입니다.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, 같이 읽습니다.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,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라고 증거했다는 거예요. 그럼 아브라함이 삼백십팔 명이나 되는 사람을 거느리고 살면서 집을 안 지을 때 주변 사람들이 아브라함에게 안 물어봤겠어요? 당신 왜 집을 안 짓습니까? 안 물어봤겠냐고요. 제 생각에 물어봤을 것 같아요.
당신은 왜 이렇게 집을 지을 수 있는 조건, 안정된 성을 가질 수 있는 조건, 이런 조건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당신은 왜 그런 데 마음이 없습니까? 왜 당신은 텐트 속에 삽니까? 라고 물어봤을 때 아브라함은 외국인과 나그네라고 증거했다는 겁니다. 자기를. 나는 본향은 위고 이 땅에서는, 이 땅에서는 외국인입니다. 그리고 저 위가 내 목적지니까 이 땅에서 나는 잠깐 머물다 가는 나그네입니다. 그러니까 나는 집을 짓지 않고 장막 속에 거합니다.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왔어요. 가나안 땅이 목적지지 광야가 목적지가 아니에요. 광야에서는 집을 안 짓습니다. 집을 지을 필요도 없고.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하늘에 있는 것이라. 그러므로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. 이 말씀을 보면서요. 그러므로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셨다. 저희 하나님이라 부끄러움을 받으심을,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셨다. 무슨 뜻일까요? 바로 이 땅에서는 나그네고 그 위에 있는 하나님이 준비한 성을 바라는 그 사람들의 하나님이라고 일컬음 받는 것을 부끄러워 않았다는 건요, 기뻐하셨다 그 말씀입니다. 그럼 다른 말로 이 땅에 자기의 어떤 본거지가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땅의 것을 추구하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성을 바라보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의 하나님이라고 일컬음 받는 걸 부끄러워하실 거예요. 그렇죠? 반대로. 그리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위에 있는 나그네 신앙을 가지고 위에 있는 하나님이 준비하는 그 성을 바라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성을 준비해 놓으신 겁니다. 무슨 성? 천성. 그 천성의 내용이 창세기, 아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 자세히 나와 있잖아요. 천성이 일만 이천 스타디온으로 정육면체, 그래서 한 스타디온이 백팔십육 점 오 어, 센티미터라 그러는데 백팔십육 점 오 미터인가요? 음, 제가 갑자기 예, 백팔십육 점 오 미터네요. 센티미터가 아니라 메타. 그러니까 일만 이천 스타디온은 이천이백이십 킬로미터. 땅의 길이가 동서로 이천이백이십 킬로미터. 그리고 높이가 이십이, 이천이백이십 킬로미터. 정육면체, 정방체라고 돼 있습니다.
높이도 이천이백이십 킬로미터예요. 아시겠죠? 높이도. 높이도. 높이가 이천이백이십 킬로미터 올라가면 얼마나 높을까요? 상상해 보시죠. 아파트 생각하시면 되려나? <laughs> 예. 아파트가 몇 층이나 될까? 예. 그리고 그 천성은 열두 보석으로 지어져 있고, 그리고 천성의 문은 문마다 한 진주인데, 이 땅에서 발견된 진주 중에요, 가장 큰 진주가 보니까 이 센티미터가 안 되더라고요. 진주 중에 제일 큰 진주인데 한 십 년 정도 자연산이라고 하는데 그 됐는데 그게 사억 정도 가치가 간대요. 근데 천국은 문이 다 진주인데 진주 하나로 됐대요. 세상에 그렇게 큰 진주가. <laughs> 예. 문마다 한 진주요 그랬거든요. 진주가 얼마나 큰지 문마다 한 진주에 열두 문이 있는데. 그리고 천국에 도로가 포장되어 있는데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라 그랬잖아요. 맑은 유리 같은 정금. 누런 정금 말고 맑은 유리 같은 정금. 그래서 천국엔 이 땅에 있는 금을 가지고 갈 필요 없어요. 그렇죠? 천국에 도로가 금으로 돼 있으니까. 예. 그리고 천국에는 없는 것이 많잖아요. 우리가 이 세상에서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은 천국엔 다 없어요. 천국엔 바다가 없잖아요. 바다는 성경에 말하기를 요동하는 어떤 환난이 있는 세상이잖아요. 지금 바다에 세월호가 침몰돼서 엄청난 어떤 재앙이 왔습니다. 그런데 이 천국엔 바다가 없어요. 그러니까 환난이 없다는 얘기입니다. 고난이 없어요. 눈물도 없고 그리고 아픈 것도 없고 이런 것들이 다 없는 세상이에요. 자, 우리는 그곳이 목적지고 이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예요. 그리스도인은 나그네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. 나그네 신앙. 그래서 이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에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싸우려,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하라. 구원받은 성도를 나그네와 행인이라고 했어요. 나그네와 행인. 그리고 이 세상은 지나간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. 요한일서 이 장 찾아보겠습니다. 요한일서 이 장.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입니다. 십칠 절. 같이 읽겠습니다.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. 여기 색칠을 하기를요, 지나가되라는 단어에다 색칠을 해보세요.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, 지나가는 겁니다. 사람이 이 세상에 어떤 욕망을 크게 내어도요, 잠시 후에 이 세상이 없어져요. 많은 세상적인 것을 얻었다고 할지라도 잠시 후에 그거 자기 거 아닙니다. 지나갑니다. 그리고 이 세상에서 아무것도 없다고 할지라도 그래서 때로는 내가 가난한 것 때문에 멸시받고 못 배운 것 때문에 멸시받고, 예, 멸시받는 그것도 다 지나갑니다. 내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받고 핍박받는, 희생하는 그것도 다 지나갑니다. 구원받은 사람이요, 자기의 신앙보다 과장해서 자기를 나타내고 다른 사람에게 자기 신앙을 과시하고 포장된 신앙을 보이고, 그런데 아셔야 됩니다. 잠시 후에 본색이 드러날 거예요. 그렇죠? 그것도 다 지나갑니다. 쓸데없는 짓입니다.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. 그렇죠. 내가 하나님을 말씀을 쫓아서 하나님을 따라서 바르게 산 그 모든 것만 하나님 앞에 경고케 될 겁니다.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지나가요. 우리는 지나간다는 걸 기억하고 이 세상에 욕망을 내지 말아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이 나그네 신앙을 가졌던 것처럼 나그네 신앙을 가져야 돼요.